자, 로보티즈가 세력이 물량을 털고 나가는 윗꼬리 캔들이 나와서 우리 많은 주주님들께서 지금 매도하고 나가야 되는 것은 아닌가 정말 많이 궁금해 하실 겁니다. 저 최 박사는 최소한 목표가 73,000원까지는 끌고 가야 된다. 아니, 2차와 3차까지는 끌고 가셔야 됩니다. 지금 매도하고 나가면 땅을 치고 후회합니다. 그 이유 설명할 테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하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지금부터 로보티즈 투자보고서 1페이지를 펴고 천천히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는 3대 세력의 평균 단가부터 들어갈 텐데, 자, 혹시 내가 이 투자보고서가 준비되어 있지 않는 분들께서는 자, 상단의 번호로 010-2280-7745로 로보티즈라고 문자 4글자 보내주시고 투자보고서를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왜 매도하면 안 되는가? 그 이유는 첫 번째 구조에 있습니다. 자, 현재 로보티즈의 시총은 7,800억 정도입니다. 최대 주주가 김병수 씨고 25.75%를 가지고 있고 유동 주식수가 73%입니다. 외국인의 지분이 6.19%, 개인과 기관이 67%인데 우리는 반드시 3대 세력의 평균 단가를 알고 더 올라갈지 내려갈지 판단해야 됩니다. 자, 그럼 우리가 3대 세력의 평균 단가를 알기에 앞서 자, 누가 사고 누가 팔았는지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있습니다. 자, 개인과 기관이 지금 몇 퍼센트의 비중을 가지고 있고 외국인은 몇 퍼센트였습니까? 벌써 까먹으시면 안 됩니다. 자, 외국인의 지분이 6%고 지금 5일간 순매수가 지금 들어오고 있고, 자, 개인과 기관이 67%의 물량을 쥐고 있는데 개인은 팔고 있죠. 외국인은 쓸어 담고 있습니다. 자, 그 물량이 지금 거의 똑같죠. 그리고 자, 기관계도 지금 쓸어 담고 있죠. 그래서 어떤 세력이 샀는지 봤더니 첫 번째 골드만삭스, JP모간, 자, 이거 외국계죠, 두 개가. 미래에셋, 메릴린치, 이것도 외국계입니다. 그 다음에 자, 교보생명, 그 다음에 또 모건스탠리, 코리아에셋, IM증권, LS증권 10위까지 확인하겠습니다. DB증권, 아, 그렇구나. 과연 이들이 왜 이렇게 지금 외국계가 사고 있을까? 그 구간을 표기하겠습니다. 4만원부터 이 3만원대를 이렇게 표기를 했더니 여기를 지금 1번이라 표기하겠습니다. 특히나 여기 절반 자를게요. 자, 이 35,000원부터 4만원이 굉장히 중요한 구간입니다. 자, 1번 골드만삭스 상단이죠. JP모간, 미래에셋, 메릴린치, 교보, 모건스탠리, 코리아, IM, LS, DB 다 전부 다 1번 사이에 다 포진돼 있죠. 특히나 지금 1등의 골드만삭스가 압도적으로 4만원대 포진돼 있습니다. 그럼 이들이 과연 어디까지 올려줄지 우리는 기술적 분석으로 유추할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자, 우리가 3대 세력의 평균 단가 바로 알려드릴게요. 외국인의 평균 단가 35,000원, 기관의 평균 단가 34,400원, 개인의 평단가 35,000원. 아, 그렇구나. 현재 이 3대 세력의 평균 단가를 정말 넓게 쳐가지고 35,000원을 잡았을 때 이들의 수익은 기껏해야 68%밖에 되지 않습니다. 자, 그럼 지금 이들이 물량을 투매를 하게 되면은 이 주가는 휴지 조각됩니다. 마이너스 90%가 지금 바뀌는 사태가 벌어집니다. 여기 던지면 안 됩니다. 즉, 더 올려준 다음에 exit, 자, 수익 내고 나가겠죠. 자, 그럼 오늘 아침에 폭등했는데, 자, 보세요. 지금 골드만삭스가 지금 쓸어 담고 있죠. KB증권 세력, 신한 세력, 삼성 세력이 얼마 지금 쓸어 담았냐 보시게 되면, 자, 88,000주, 22,000주, 만주가량을 지금 매수를 했고, 누가 팔았냐. 자, 보시면, 자, 키움증권 세력이 고점 매도, 자, NH, 그 다음 미래에셋, 한국투자, LS가 다 지금 10위권 안에 있던 세력들이죠. 이들이 지금 차익 물량을 내놓았고, 골드만삭스와 기타 세력들이 지금 쓸어 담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럼 우리가 현재 로보티즈 세력들이 어디까지 올려질지 그 목표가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를 지금부터 전달해 드릴 겁니다. 자, 첫 번째, 이 로보티즈를 움직이는 이 세력들은 어떤 그림으로 움직이고 있습니까? 자, 1번 문제입니다. 자, 현재 지금 이렇게 가요. 깃발 모양으로 움직인다 해서 우리는 bull flag 패턴입니다. 그래서 이 높이의 비율을 100으로 봤을 때 100만큼 상승한 특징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문제 정답을 맞추신 분께서는 당연히 보고서도 받아볼 수 있지만 플러스 VIP 추천주 종목을 받아볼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지금 이거 설명하니까 굉장히 중요한 정보라서 퀴즈를 내면서 여러분들 머릿속에 각인시키고 있습니다. 어디까지 올라가고 1차 매도가 어디인가. 이 패턴이 bull flag 패턴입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는 여러분께서 이걸 아실 거예요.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유명한 패턴이죠. 로보티즈는 이 패턴을 통해서 세력의 목표가를 정확하게 유출할 수 있습니다. 항상 우리는 교차 검증을 통해 가지고 목표가를 유출해야 됩니다. 자, 컵에는 뭐가 담겨 있다고요? 커피가 담겨 있다. 손잡이를 만드는데 조정이 나오고 지금 돌파가 일어난 상태예요. 그래서 이 높이 길이만큼 100만큼 올라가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 로보티즈, 자, 1번, 2번 이렇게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로 남겨주신 분은 보고서와 더불어서 자, 이 VIP 종목 받아볼 수 있어요. 자, 이거 두 개 설명할 겁니다. 목표가 집중하세요. 자, 그럼 어떤 종목을 받아볼 수 있을까에 대해서 최 박사가 4월 15일부터 5월 16일까지 527% 수익을 달성했습니다. 뭐 짜잘한 거, 뭐 2%, 5% 이런 건 치지도 않습니다. 자, 크게 먹었을 때 기준이요. 토마토, 동방, 엑스프렉스, 미스터블루 다 수익입니다. 어디에 사, 어디에 팔아. 아이스크림앤 헬로비전. 최근에 보시면은 자, 여기 평화홀딩스랑 그 다음에 유라테크, 평화산업을 수익을 어마어마하게 챙겨드렸죠. 그래서 제가 19일날 매수하실 수 있도록 제가 주말간 여기 보시게 되면 오늘이 16일이죠.
자, 보시면은 제가 이날, 이날, 이날 3일 중에 이틀 날 잡아가지고 아마 토요일, 일요일 될 겁니다. 이때 종목을 낼 겁니다. 그래서 소통방에 종목이 있으니까 들어오셔가지고 보세요. 그래서 종목이 어떻게 나가냐, 소통방은 자, 이렇게 한번 차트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자, 보시면은 500분 입장에 계시죠? 500분이 들어오셨고 5월 14일 날에 이렇게 날짜가 표기되어 있고요. 종목 두산에너빌리티, 종목 코드, 현재가, 세력 평단가, 그 다음에 자, 매수가, 손절가, 목표가 1차, 그 다음에 목표가 2차, 매수 이유, 그 다음에 본사람 306분, 시간이 정확하게 표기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낼 거예요. 그리고 조금 있다가 평화홀딩스 수익 74%, 평화산업 57.7%, 유라테크 12% 수익을 인증을 할 겁니다. 자, 그럼 최박사 소통방에 이 로보티즈에 대한 이 대응 전략을 정확하게 적어드렸죠. 보시게 되면 로보티즈의 주가의 구성은 cup and handle 패턴으로서 1차 목표가까지는 끌고 와야 됩니다. 그 목표가를 제가 이렇게 적어놨죠. 자, 목표가 73,500원 정확하게 적어놨고요. 자연스럽게 여기를 찍게 되면 2차, 3차를 갈 걸로 보고 있고 반드시 보고서와 소통방 들어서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현재 우리의 관점은 이겁니다. 분할 매수를 할 것인가, 돌파매매 할 것인가. 자, 이것 또한 추가로 설명할게요. 자, 그럼 바쁘시지만 잠시만 소통방 입장하는 방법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제 거 영상 지금 아무거나 보고 계실 거예요. 자, 그러면 조금 내리면은 자, 핸드폰은 댓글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댓글을 클릭하면 여기 보시면 공개방 입장 링크가 있죠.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렇게 화면이 바뀌고 그 다음에 여기에 열기를 클릭을 하면은 자, 나옵니다. 자, 바로 나왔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역시 다양한 종목들이 있으니까 한번 보세요. 자, 여기 보시면 제가 종목도 올려드리고 있죠. 자, 그래서 자, 어제 한국전력 자, 목표가 잡아드렸고요. 지금 현재 수익 중입니다. 자, 그리고 또 뭐가 있죠? 자, HMN 종목도 지금 현재 수익권이죠. 자, 항상 이렇게 제가 자세하게 알려드립니다. 자, 알테오젠 또한 정확하게 이렇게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 정확하게 고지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 분석하기 앞서 자, 공개방 입장을 클릭했더니 바로 소통방 들어오셨죠? 자, 구독자 확인용으로 상단의 번호 010-2280-7745로 로보티즈라고 네 글자만 남겨주세요. 자, 그런데 상단에 보이는 번호가 외우기 어려우신 분은 자, 어떻게 해야 됩니까? 댓글을 잠깐만요. 자, 댓글을 클릭을 하세요. 그러면 1번, 2번 공개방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번호가 나와요. 번호가 안 나오시면 이 번호를 직접 입력하시면 되고요. 자, 문의사항에 자, 로보 또는 로보티즈라 보내주시면 여러분들께서는 보고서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1번 플러스 2번 남겨주시면은 자, 정답자 전원 자, 선착순 50명으로 자, VIP 종목을 받아볼 수 있어요. 자, 그리고 플러스 링크를 클릭하게 되면 이렇게 소통방을 100% 무료로 입장을 할 수가 있죠.
자, 그리고 로보티즈는 자, 현재 가격을 남겨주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가 현재 지금 신고가 부근에 샀는가 아니면은 저점 매수 부근에 샀는가에 따라서 목표가 1차, 2차, 3차에서 어떻게 분할로 매도해야 될지 1대1 맞춤별 종목 진단과 상담이 들어가니까 굉장히 중요한 정보 문자 한 통 안 보내가지고 놓치지 마시고 한번 꼭 받아보세요. 자, 그럼 현재 왜 로보티즈가 올라가고 있는가? 현재 답은 뉴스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일론 머스크가 로봇 대선 공약의 주가가 급등을 했다는 이런 소식이 나오면서 로보티즈 또한 급등을 했는데요. 자, 보시게 되면 도널드, 자, 미국, 자, 트럼프 대통령이죠. 여기에 중동 순방을 할 때 일론 머스크가 자, 빈살만한테 자, 로봇 옵티머스를 선보여가지고 휴머노이드 강세를 해가지고 세계 생산력의 10배 규모를 키우겠다라고 이런 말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 여러분께서는 현재 우리나라 로보티즈라는 이 종목 또한 현재 고심 대선이 있죠. 자, 이재명 더불어민주당의 대표와 그 다음에 국민의 대표, 자, 김문수 대표가 현재 국가전략 10대 프로젝트로 지금 선정을 하면서 현재 지금 뭐 에브리봇이라든가 엔젤로보틱스, 유진로봇, 로보스타, 두산로보틱스, 그 다음에 유진했죠. 그 다음에 로봇주들이 지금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여기에 또한 우리 로보티즈도 폭등을 할 텐데, 자, 그럼 우리가 이 로보티즈에 대해서 자세하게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지금 이 차트가, 잠깐 제가 그림을 찾아볼게요. 자, 잠시만요. 자, cup and hand, bull flag부터 할까요? 자, 지금 이거 설명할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자, 다른 방송에서 들을 수 없는 이런 내용을 최박사 영상에서 들을 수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필수겠죠. 자, 잠깐만, 이거를 이렇게 조금 확대를 하고 그 다음에 옆으로 좀 붙여야 되겠네요. 좀 사진이 조금 커가지고 죄송합니다. 자, 여러분들 어떤 패턴이 보입니까? 지금 cup and hand 패턴이 보이죠? 보시게 되면 고점을 찾습니다. 고점을 찾죠? 자, 둥글게 맙니다. 둥글게 말았죠, 이렇게. 그래서 여기에 저항을 받고 내려갔습니다. 저항받고 손잡이를 만들었죠? 돌파가 일어났습니다. 그럼 가장 긴 파동만큼 대칭으로 올라가니까 일반적으로 봤을 때 높이의 비율을 100으로 봤을 때 100만큼 올라가니까, 자, 여기입니다. 여기 이 라인 73,000, 죄송합니다. 73,500원까지 올라가는 게 1차 맞아요. 자, 그럼 우리가 교차 검증을 해야 됩니다. 항상 우리가 이런 건 교차 검증을 해야 돼요. 자, 어떤 걸 할 거냐. Bull flag 패턴입니다. 좀 사진을 키우겠습니다. 자, 여긴 특징이 뭐냐? 매우 간단합니다. 저점을 찾습니다. 맨 처음에. 자, 저점을 찾죠? 올라갑니다. 올라가죠? 자, 횡보하죠? 자, 이렇게 횡보했습니다. 우린 이거를 깃발 모양이라서 bull flag 패턴이라 그래요. 그러면은 이 높이의 비율을 100으로 봤을 때 최소 100만큼 올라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차 검증을 했을 때 73,500원이 1차 매도 구간이 맞고 플러스 마이너스 5차가 발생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것은 당일 수급 여하에 따라 가지고 최 박사가 소통방에서 대응시켜 드리겠습니다. 최 박사님, 저는 텔레그램 이용하고 있지 않는데요. 그러면은 간단합니다. 자, 로보티즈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자, 로보티즈 문자 무슨 말인가? 난 로보티즈 주주고 문자로 자 매도가, 매수가 대응을 받겠습니다. 이런 뜻입니다. 간단하죠? 자, 그러면 우리가 현재 파동의 관점상 최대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 굉장히 궁금하죠? 자, 간단합니다. 바닥을 쳤습니다. 바닥을 쳤죠? 올라갈 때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A, B, C, 하나, 둘, 셋, 넷, 다섯, A, B, C, 하나, 둘, 셋, 넷, 다섯, 1, 2, 3, 1, 2, 3, 1, 2, 3, 4, 5. 물론 이 A 파동이 1, 2, 3, 4, 5로 연장되거나 1, 2, 3, 그 다음에 X, 1, 2, 3, X 이렇게 복합 조정이 나올 수 있지만 이건 내용이 어렵기 때문에 차후 설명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현재 찾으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하나, 둘, 1, 3에 1, 3에 2, 3에 3, 3에 4, 3에 5. 그래서 여기까지 올라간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내가 현재 지금 매도를 하기보다 여기 라인을 쓸어 담아야겠죠? 자, 그 가격이 얼마냐? 한 5만원부터 해가지고 42,000원까지는 쓸어 담아야 돼요. 물론 이게 조정이 너무 얕게 나오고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여기 전고 돌파가 맞는 것 같습니다. 62,900원 돌파하면 전 시작가 따라가서 여기를 먹는 게 아니라 그 이상을 저는 먹겠죠. 아무래도 최소 1대1 올라가니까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파동이 종결이 났죠. 자, 1, 2, 3, 4, 5로 올라갑니다. 그러면 여기가 끝난 거예요. 주가 조정을 받죠. 그럼 여기서 뭐 팔 사람들 파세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A, B, C로 조정을 받을 텐데 아마 여기에 걸리지 않을까 싶어요. 여기 사이에서. 그리고 여기서 매집을 하고 여기 파동을 먹을 수만 있다면 여러분들은 자, 이 로보티즈가 조 단위로 올라갈 때 큰 수익을 거둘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래서 최박사와 같이 자, 로보티즈 수익을 극대화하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의 번호가 있죠. 010-2280-7745 로보티즈라고 문자 남겨주시고 보고서를 받고 소통방 들어오고 종목 상담 진단도 꼭 받아보시길 바라면서, 자, 문제 푸셔야죠. 로보티즈 어떤 패턴입니까? 자, 1번, 2번. 그 다음에 로보티즈 2번 문제 어떤 패턴이죠? 1번, 2번. 둘 다 정답은 같습니다. 번호 하나예요. 그래서 선착순 50명이니까 지금 당장 얼른 문자 주시면 받아볼 수 있겠죠. 자, 그리고 현재 지금 구독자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현재 지금 구독을 안 하고 보신 분들이 50%가 넘습니다. 현재 1850명이 조금 넘었는데요. 1900명 찍어보고 싶습니다. 아니, 2000명 돌파하고 싶습니다. 한 분 한 분 부탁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요, 여러분들께서 자, 나는 구독 눌렀다, 좋아요 눌렀다 하시면은 종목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 VIP 추천주를 받아볼 수 있어요. 자, 그 VIP 추천주를 자, 출근할 때 하나, 퇴근할 때 하나, 우리가 시초가 때, 종가 때 하루에 종목을 두 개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종목을 내는 이런 텔레방의 입장을 희망한다면은 자, 종목방 입장 해주세요 뭐 이런 말이라던가, 나는 문자로 종목을 받겠다 싶으면은 그냥 종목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선착순 이벤트죠. 자, 이 종목 받는 거요. 그럼 어떤 종목이 나갔을까에 대해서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다 인증을 하면은 20분 걸립니다. 제 거 영상을 보게 되면, 잠깐만요. 제 거 영상이 보게 되면 여기가 제 채널입니다. 슈퍼 동학개미 최박사, 말 그대로 슈퍼 동학개미예요. 자, 한 달 만에 수익을 500% 넘게 챙겨드렸습니다. 여기 보시면 20분짜리는 인증 영상이 없습니다. 3개만 인증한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죠. 그런데 여기 보시게 되면 갑자기 30분짜리가 나오죠. 그 다음에 40분짜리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죠? 여기 35분짜리. 이렇게 30분 이상 넘어가면 인증 영상이 있는 겁니다. 이거 확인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스스로. 그런데 다는 확인을 못해도 앞에 건 확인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거 3개 인증할 겁니다. 그래서 자, 5월 19일 날 일요일 날에, 아, 잠깐만요. 잠깐 보겠습니다. 날짜가 제가 까먹었네요. 아, 19일 날 매수해야 되니까 17, 18일 날에 대략 밤 9시, 10시에 종목이 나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들어오셔 보시면 되고요. 저 최 박사가 여러분들께 자, 이거 종목 3개를 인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론 여기 평화산업과 대형포장까지 같이 할게요. 그럼 하나, 둘, 셋, 넷, 5개인데, 자, 조금 지루하더라도 자, 실력 검증차 보시는 게 맞습니다. 내 돈을 투자하는데 어떻게 함부로 지금, 그렇죠. 자, 평화산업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평화산업이 제가 두 번 알려드렸어요. 자, 분봉 60분봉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보게 되면 항상 저는 이렇게 화면도 키워드리고 이렇게 무조건 이렇게 인증을 합니다. 그게 맞죠. 그래서 잠깐만 이렇게 좀 할게요. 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평화산업 좀 내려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평화산업이 언제 추천했냐? 5월 6일자에 추천했죠. 그리고 자, 종목이 있고, 자, 그 다음에 현재가, 그 다음에 매수가가 있습니다. 그 다음 목표가를 1차, 2차 잡았는데 아쉽게 제가 도중에 매도 사인이 나갔어요. 그래서 도중에 22%만 치겠습니다. 그리고 360분이 보셨고 오전 9시에 커피 마실 때 알려드렸습니다. 매수 이유가 나와 있죠. 자, 그러면 이게 언제 추천했냐? 1083원 여기입니다. 여기. 그래서 여기 수익을 챙겨드린 거예요. 여기 수익이 22.8%입니다. 자, 그러면 22.8%를 바로 다음날 알려드렸거든요. 그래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22.8%가 바로 내리면 있어요. 잠깐, 여기 있네요. 22.8%가 여기 있죠. 자, 5월 7일자에 알려드렸고, 자, 1303원에 전량 매도 사인을 알려드렸습니다. 자, 6시 6분이죠. 그래서 여기 수익을 정확하게 인증이 끝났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제가 여러분께 여기 다시 한번 잡아가지고 여기 수익을 챙겨드렸습니다. 한번 이걸 다시 한번 인증을 할게요. 여기 보시게 되면 평화산업, 제가 또 언제 알려드렸냐, 날짜가 나와야 됩니다. 자, 날짜가 5월 12일자에, 자, 평화산업 현재 시간 평단가 1444원이었죠. 그 다음에 사라고 말씀을 드렸고 손절가 나와 있죠. 목표가 상한가 딱 찍게 되면은 저희 방은 팔지 않는 게 규칙입니다. 그래서 본 사람 있고 시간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추천해가지고 여기 수익을 먹여드렸는데 2580원까지 올라갔습니다. 과연 제가 매도 사인을 언제 드렸냐? 자, 좀 내려보겠습니다. 자, 좀 내리면 있어요. 자, 보시게 되면 자, 2280원에서 팔라고 있습니다. 여기 있네요. 자, 5월 13일 날, 자, 이틀 뒤에, 자, 최대 여기까지 갈 것 같지만 2280원 깨지면 수익 챙기는 게 맞겠습니다 해가지고, 자, 본 사람 있고 시간이 표기되어 있습니다. 정확한 인증이 끝났죠. 자, 그래서 22.8%와 그 다음에 57.7% 수익을 인증했습니다. 자, 80% 수익을 인증이 끝났죠. 그 다음에 대형 포장 평화홀딩스 유라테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건 대형 포장 1시간 차트입니다. 자, 5월 6일자에 제가 이렇게 알려드렸고요. 커피 마실 때, 그리고 대형 포장 종목, 그 다음에 1205원에 알려드렸고요. 매수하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 손절가 짧게 잡았죠. 네, 목표가 1차, 2차 잡았는데, 자, 도중에 팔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18% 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게 언제 팔라고 했냐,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자, 대형 포장은 1차 목표가 달성을 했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물량을 1520원에 매도하겠다. 제가 정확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본 사람 있고 시간이 표기되어 있죠. 그래서 최 박사가 여기 손절 잡고 들어가자 해가지고, 자, 여기 때 알려드린 겁니다. 그래서 여기 수익을 짧게 먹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최 박사가 2,000원까지 간다고 했는데, 자, 2,075원까지 갔죠. 이것을 제가 영상에서 말했습니다. 한 대여섯 번 말했는데 찾기 귀찮아가지고 그냥 18%만 수익을 치겠습니다. 자, 하나 인증 끝났죠? 자, 그 다음에 평화홀딩스입니다. 이 평화홀딩스 또한 5월 12일 날 알려드렸고요. 자, 종목이 나와 있고, 자, 8,010원에 자, 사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세력 평단가 나와 있고 8,010원. 자, 손절 9% 안 되죠. 그 다음에 상한가 찍을 걸 받고, 자, 상한가라고 했습니다. 저희 방 상한가 찍으면 안 팔아요. 규칙입니다. 자, 본 사람 있고 시간이 표기되어 있고요. 자, 매도 사인 언제 알려드렸냐? 자, 여기 좀 내리면 있거든요. 자, 9시 6분에 까먹지도 않아요. 하도 많이 인증을 해가지고. 자, 시간 나와야 됩니다. 죄송합니다. 다시 할게요.
자, 5월 12일 날에 그 다음에 평화홀딩스 자, 14,000원 매도 알려드렸고요. 본 사람 있고 시간이 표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얼마까지 올라갔냐? 14,800원까지 올라간 다음에 주가가 폭락이 나왔죠. 그래서 정확하게 인증이 끝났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종목은 유라테크입니다. 1시간 봉이고요. 자, 5월 11일 날에 유라테크, 자, 11,350원에 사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세력평단가, 매수가, 손절가 4% 잡았는데 안 내려갔죠. 그 다음에 1차, 2차 잡았고, 여기를 터치했어야 되는데 누가 먼저 팔아가지고 1차만 12% 쳤습니다. 그래서 13,800원까지 올라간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참으로 안타까웠어요. 제가 여기 잡아드렸거든요. 여기 잡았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먹여드렸는데 최고점이 얼마냐? 하니까 먼저 던지지 말라니까요. 참. 13,250원 빼니까 이제 세력이 올려주니까 또 빼잖아요. 그러니까 먼저 던지면 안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그래서 어쩔 수 없이 12%만 딱 쳤던 거예요. 1차 달성했으니까. 그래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 최 박사가 정말 진실되게 지금 적중 영상을 틀었죠. 그래서 평화산업 22, 대형포장 18, 평화홀딩스 74, 그 다음에 평화산업 57.7% 따로 유라테크 12%를 알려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5월 19일자에 이렇게 또 적중, 자, 또 맞겠죠, 제가. 그래서 또 맞을 수 있도록 제가 주말에 밤 9시에서 10시 종목이 나가니까 소통방 들어오셔서 종목 자, 보시면 되고요. 난 따로 이렇게 VIP 종목이 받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자, 종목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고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이만큼 마치도록 하며, 자, 내일 뵙도록 할게요. 이상 끝.